1살이라도 많으면 아저씨. 무조건 연하만 만났다는 박군, 한영이 소름돋는 과거. 트로트 가수 박군의 아내이자 전 LPG 멤버 방송인 한영이 연하의 남성과 사귄 경험에 대해 고백해 화제를 모으고 있다. 과거 케이블의 한 채널인 QTV 순위 정하는 여자에 출연한 한영은 연하남 킬러일 것 같은 여자는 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방송을 했다. 이날 방송을 통해 한영은 무려 11살 연하의 남자까지 만나본 적이 있다고 밝혀 모두를 놀라게 했다. 한영은 지금은 그렇지 않지만 나보다 나이가 많으면 남자로 보이지 않았다. 나보다 나이가 한 살이라도 많으면 아저씨 같은 느낌이 들어 무조건 연하만 만났다. 고 밝혔다. 이에 함께 출연한 방송인 안선영은 한영에게 그러다가 전자발찌 차요 물결표라고 말해 출연자들을 웃음 짓게 만들었다. 또 한영은 전세계 한정판으로 한국에 단 3개만 들어온 명품 가방을 6살이나 어린 연하의 남자친구에게 선물 받았다고 고백해 출연자들의 부러움을 사기도 했다. 8살 연하 박군과 결혼. 박군과 한영은 2022년 미운 우리 새끼에서 출연해 돌연 결혼 소식을 공개해 이목을 끌었다. 당시 박군은 함께 출연한 이상민과 김준호가 어떻게 사귀게 됐는지 묻자 첫 프로그램 MC를 하던 중 선후배로 처음 알게 됐다고 이야기를 전했다. 이어 가수를 포기하고 재입대를 고민하던 시기에 한영이 큰 힘이 되어주었다고 말하며 자신보다 꼼꼼한 데다 싸울 때 어른처럼 혼내는 것이 자신을 잡아줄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해 결혼을 결심했다고 밝혔다. 또 프로포즈는 어떻게 했냐는 질문엔 프로포즈를 장미꽃 한 송이로 했다라고 말하며 한영이 서운해하지는 않았지만 친구들이 그렇게 하면 안 된다며 혼을 냈다고 일화를 공개했다. 이에 함께 방송에 출연한 순정녀 멤버들은 연하남 킬러다. 역시 능력자다 등의 반응을 보였다. 한편 방송인 한영의 기사를 접한 누리꾼들은 대박이다, 11살 차이라니, 한영 남자 취향 확실하네, 연상남도 괜찮아요 등의 다양한 반응들을 보였다. 결혼 후 속은 것 같다. 두 사람이 결혼식을 올린 지 1년여를 맞이하고 있는 와중에 서로에 대한 불만과 갈등을 고백해 많은 사람을 놀라게 했다. 지난 20일 SBS 동상이몽에 출연한 한영과 박군은 서로에 대한 불만을 솔직하게 말하며 결혼 생활이 쉽지 않음을 내비쳤다. 박군은 사기 결혼을 당했다고 말했고 한영은 박군에게 속은 것 같다라고 속마음을 털어놓았다. 먼저 박군은 한영이 식사 자리에서 설교를 멈추지 않아 재입대한 기분이 든다고 불만을 말했다. 이에 한영도 지지 않고 박군이 술자리가 잦아서 갈등이 일어난 데다 같은 실수를 여러 번 반복한다고 말하며 거기다 밖에서 돌아온 뒤 이상한 이유를 대며 씻지 않거나 샤워 타월로 화장실 청소를 한다고 말했다. 이 이야기를 접한 네티즌들은 신혼 땐 원래 그렇습니다. 평생 따로 살던 두 사람이니 당연하다. 어차피 대본대로 하는 것 등 다양한 반응을 보였다. 연예계 연상연하 부부들. 최근 여성의 나이가 남성보다 많은 연상연하 커플이 심심치 않게 보이고 있다. 과거에는 남성과 여성이 연애를 할 때 남성의 나이가 더 많은 것이 당연하다는 것이 지배적이었는데 이제는 그런 인식들이 전부 바뀐 것이다. 나아가 이제는 연상연하 커플을 넘어서 연상연하 부부들도 대거 생겨나고 있다.
대표적으로 한영, 박군 부부가 있다. 두 사람은 한 방송 프로그램을 통해 친한 동료 사이로 지내다가 연인으로 발전한 뒤 결혼까지 하게 된 케이스이다. 참고로 두 사람의 나이 차이는 8살이다. 또 다른 연상연하 커플로는 개그우먼 홍현희와 인테리어 디자이너 제이슨 부부가 있다. 두 사람은 친분이 있던 개그우먼 김영희의 소개로 만나게 되었다. 당시 홍현희와 김영희가 함께 사업을 하기 위해 김영희와 친분이 있던 제이슨에게 인테리어를 의뢰했고 세 명이서 인테리어 회의를 위해 자주 만나다가 김영희가 방송활동으로 바빠지게 되면서 자연스럽게 둘이서 만날 기회가 생겼다고 한다. 그러면서 두 사람은 자연스럽게 연인으로 발전하여 결국 결혼까지 하게 되었다고 한다. 참고로 홍현희와 제이슨의 나이 차이는 4살이다. 마지막으로 피겨여왕 김연아와 팝페라 가수 고우림 부부 역시 연상연하 부부이다. 두 사람의 만남은 결혼 전부터 엄청난 화제를 불러일으켰다. 두 사람은 지난 2018년 올댓스케이트 아이스쇼 축하 무대를 통해 처음 만난 뒤 3년간의 교제 끝에 결혼에 골인하게 되었다. 당시 팬텀싱어 1의 우승자 포르테 디콰트로의 멤버 고홍정이 팬이었던 김연아는 먼저 공연 요청을 한 것으로 알려졌다. 하지만 포르테 디콰트로가 일정이 되지 않아 참여하지 못하게 되었고 그 자리는 운명처럼 고우림이 속한 포레스텔라가 채우게 되면서 두 사람은 인연을 이어갈 수 있었고 결국 결혼까지 하게 되었다. 참고로 두 사람의 나이 차이는 5살이다.